소개할 그랑데 센터포인트 수쿰빗 55 통로의 그랑데 코너 스윗입니다. 그랑데 코너 스윗 룸 사이즈는 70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3025호입니다. 그랑데 센터포인트 수쿰빗 55 스윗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Executive Suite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그랑데 코너 스윗이 있습니다. 자, 두 개의 스윗은 룸 사이즈가 같습니다. 70 square meter죠. 차이는 주방이 있냐 없냐입니다. Executive Suite는 주방이 없습니다. 코너 스윗은 주방이 있습니다. 그 차이고요. 둘 다 코너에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그랑데 코너 스윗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주방에 있는 것을 별도로 그랑데 코너 스윗이라고 하고 주방이 없는 것을 Executive Suite라고 합니다. 룸 사이즈는 같고요. 방 구조도 똑 동일합니다. 자, 들어가면 우측에 이와 같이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널찍한 이와 같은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안쪽에 이와 같이 있습니다. 자, 먼저 저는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방은 지금 블라인드가 쳐져 있는데요. 전동 블라인드입니다. 자, 블라인드를 올리면 방이 매우 환합니다. 그리고 멋진 view가 일품입니다. 자, 먼저 침대부터 볼까요? 침대는 킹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성인 2명, 자녀 1명 정도 같이 잘 수 있는 폭입니다. 자, 바닥은 방은 카페트입니다. 방은 카페트고요. 자, 침대 머리맡에는 스탠드가 벽에 지금 붙어 있죠. 그리고 양쪽에는 협탁이 있습니다. 플러그인 소켓이 각각 양쪽에 있고요. 자, 천장에도 역시 LED 등이 있어서 매우 밝습니다. 자, 협탁 위에는 각각 플러그인 소켓 하나씩 있어서 밝게, 자, 플러그인 소켓이 있어서 휴대폰이나 노트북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TV고요. 그리고 우측에 옷장이 있습니다. 자, 지금 블라인드를 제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블라인드를 제가 올려보겠습니다. 자, 블라인드 올리고 내리고의 차이가 매우 큽니다. 자, 지금 블라인드가 전동 블라인드고요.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버튼만 누르면. 자, 블라인드를 올리는 순간 신세계가 펼쳐집니다. 자, 보이시나요? 통로의 멋진 view를 방에서 한눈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환상입니다. 방콕에서 가장 멋진 view를 가진 방, 모던한 호텔. 그러면 저는 그랑데 센터포인트 수쿰빗 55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통로의 수쿰빗의 풍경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아주 멋진 방입니다. 자, 이제 옷장으로 가볼까요? 자, 옷장 열어보면 위에 옷걸이가 있고요. 그리고 목욕가운 두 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다리미, 다림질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열어보면은 안전금고가 있고 위에 우산, 손전등이 있습니다. 자, 거실로 나가보겠습니다. 거실도 역시 현재 전동 블라인드가 내려 있어서 약간 어둡게 느껴집니다. 자, 현재 시간은 대략 4시이고 오늘 비가 와서 약간 어두운 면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블라인드를 올리면 아주 환상적인 view를 즐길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전동 블라인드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벽면은 약간 곡선으로 돼 있어 가지고 파노라마 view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다 올리면 통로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아주 멋진 거실입니다. 거실은 제가 볼 때 방콕 호텔 중에서 가장 멋진 거실을 가진 호텔 top 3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거실에는 소파 3명 내지 4명 앉을 수 있는 L자 소파가 있고요. 그리고 타원형으로 된 강화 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이 있죠. 자, 소파에서 앉아서 보면 이와 같이 TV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소파 뒤에는 4명 앉아서 식사, 음료를 즐길 수 있는 테이블 세트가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좀 돈 들인 흔적이 납니다. 자, 그리고 그랑데 코너스윗의 자랑인 주방입니다. 자, 먼저 중형 냉장고 하나 있고요. 냉동고도 있습니다. 자, 이게 커피포트 있고요. 생수 2병, 커피와 차 세트, 아이스박스 제공합니다. 플러그 소켓 있고요. 자, 싱크대도 있습니다. 자, 이게 인덕션 렌지 2구가 있습니다. 2구입니다. 자, 밑에 전자레인지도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오븐 아니고요. 전자레인지입니다. 자, 왼쪽에는 건조 기능을 갖고 있는 세탁기입니다. 그래서 세탁기 아주 좋습니다. 인근에 슈퍼마켓이 있으니까 소형 포장된 세제 사다가 빨래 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자, 찻잔 세트, 글라스잔 4개가 있고요. 접시하고 그릇이 있습니다. 4명 정도 식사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데요. 위에 냄비도 있고요. 프라이팬도 있습니다. 자, 이게 수저 포크 세트가 있습니다. 룸 서비스 받아서 또는 여기 노점상들이나 바깥에서 피자 등 이렇게 딜리버리 했을 경우 먹기 좋습니다. 여기 앉아서 먹으면 굳이 레스토랑 가서 먹을 이유가 없죠. 여기 view가 이렇게 좋은데 레스토랑보다 분위기가 더 좋습니다. 밤이 되면. 여기 위에 LED 등만 살짝 켜시고요. 그럼 여기 굳이 그 시끄러운 바나 왁자지껄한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겁나는데 여기서 가족끼리 오붓하게 환상적인 식사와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오시기 전에 공항에서 와인이나 위스키 각각 한 병씩 사다가 여기서 분위기 내면 이보다 더 환상적인 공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밤이 되면 통로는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만족도가 높은 방이었고요. 자, 이제 욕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욕실 앞에 유리 거울이 있죠. 밑에 세면대가 있습니다. 자, 뒤에 비누 있고요. 자, 세면도구 잘 갖춰져 있습니다. 치약 칫솔 있고요. 밑에 타월도 충분합니다. 자, 왼쪽에는 욕조와 샤워기가 같이 있는 다목적용 샤워부스입니다. 자, 욕조가 있고요. 요거는 뽑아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잔들 닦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보면은 레인 샤워기도 달린 샤워기가 있습니다. 이동형 샤워기도 있고요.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다 제공합니다.
자, 뒤에 변기도 매력적이죠. 그냥 변기가 아니고요, 비데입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브랜드죠. 자, 여기 비데 컨트롤러가 왼쪽에 벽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랑데 센터포인트 코너 스윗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executive suite과 룸 사이즈 구조는 동일합니다. 차이는 주방이 있냐 없냐입니다. 자, 주방에는 세탁기, 건조 기능이 있는 세탁기가 있고요. 2구 인덕션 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 잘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냄비, 프라이팬, 수저 포크, 그릇, 접시 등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팀들, 노인들, 어린 자녀들을 동반했을 경우는 이 룸이 아주 매력적입니다.